아기 작은
안녕.
대전 오월드에는 버드랜드, 조이랜드, 주랜드, 플라워랜드 네 가지 테마별로 꾸며져 있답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제가 좋아하는 버드랜드입니다. 버드랜드 입장! 버드랜드 광장 매점 및 화장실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공중식물들과 어항 속 물고기들을 볼 수 있어요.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 가면 에뮤 동산이 있어요.
에뮤.
에뮤에게 가서 인사 먼저 건네볼까요?
에뮤 안녕.
밥 먹느라 눈길도 주지 않는 에뮤. 버드 어드벤처로 고고싱! 대전 오월드 버드랜드의 자랑이죠. 새가 사는 공간으로 들어가는 버드랜드입니다.
아기 피크닉.
새다 새.
안 먹어요? 엄마 이거는 뭐예요?
저거는
얘는 뭐예요, 아빠? 이거 우도 하다. 엄마 아빠, 엄마 하나 하나 가져 먹는다. 하나 더
싸운다.
엄마! 위에 있는 거 봐봐.
야, 들어가면 안 돼.
세연아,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달리기 하면 누가 이기게?
토끼.
거북이가 이길까?
아니야. 아니야, 먹으면 안 돼. 좀 작게 안 돼. 키가 진짜 빨라. 어디 저기 안 돼.
앵무새 친구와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. 사육사분이 앵무새를 건네주면 이렇게 앵무새가 저에게 옵니다. 냠냐에게 체험해보고 주고 싶었는데 무섭다고 해서 대신 제가 체험해 보았습니다. 앵무새 친구들이 사는 공간이에요. 앵무새 먹이를 사면 먹이 주기 체험을 할 수 있는데 먹이 판매하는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고 한정 수량 판매하니 참고하세요.
왜? 응. 어, 알았어. 아빠한테 가자.
버드랜드 바로 옆 플라워랜드로 가봅니다. 계절 변화로 꽃이 바뀌어요.
오늘 외워볼까요? 하나, 둘, 셋! 도레미, 도레미, 도도레미. 정말 잘했어요. 랄라. 안녕. 아침에 일어나 세수하고 일하고 밥 먹고 옷 입고 학교 갈 준비하고 이렇게 신기한 마법 학교 친구들 여기에 모두 모였다네. 이렇게 신기한 마법 학교 친구들 오늘도 재밌는 마법 학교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의 이야기 모여서 가는 학교 가는 길 함께 만들어가는 마법사 이야기 함께 모여서 가는 우리는 마법학교. 예! 정말 신난다. 친구들 이제 학교 가자. 어? 이러다 지각하겠어. 안 되겠군. 자, 모두 나를 봐봐. 우리 이 신나는 분위기를 이어서 한 번 더 춤을 춰볼 거예요. 이번에는 앉아있는 친구들 모두 일어나서 레미랑 같이 춤춰보도록 할 거예요. 친구들, 레미랑 춤출 수 있게 모두 올라와야 돼요. 네, 안녕. 안녕. 레미랑 춤추자 들려 여기 모여라. 안녕. 반가워요. 정말 잘하는데 더 신나게 춰보자. 우리 같이 불러요. 예쁜 노래, 고운 노래 불러요. 안녕, 얘들아. 난 마법사 레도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. 이제 너희들은 호 하고 잠잘 시간이야. 내가 마법으로 너희를 모두 재워줄게. 그럼 얘들아, 모두 잘 자렴. 나의 위대한 마법으로 잠재워줄 거야. <laughs> 뭔 소리라? 난 너희들의 웃음소리가 듣기 싫어. 너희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온다면 너희를 잠재우러 나타날 거야.
난 위대한 마법사 레도라고 해. 내 이름이 뭐라고?
대도.
더 큰 목소리로 뭐라고?
대도.
웃음소리 시끄러워 참을 수가 없어. 웃음소리 듣기 싫어. 모두 다 없애버릴래도 지금 손에 주문을 외우며 모두 시작. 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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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너희는 또 레, 레, 더 크게 시끄러워.
도.
빨리 잘해도 지금 손에 주문을 외우며 모두 다 시작. 저 눈앞에 문을 넘는 이 순간 We are the fantastic world. 눈물을 넘긴다면 여러분 박수 주세요. 마법의 양산자를 타고 달빛 별빛들 사이로 그곳으로.
자, 지금부터 배우들과 포토타임을 진행하겠습니다.